자, 이번엔 4231의 토탈풋볼 호경주 키퍼, 가리봉 옥춘봉, 다비드윤, 노년동 네이마르, 윌리안 카카, 히를로 후파파, 심연 태양인 벤제마, 웨인 루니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뛰는 분들이 그런 경우가 있어요. 저도 이제 간혹가다 뛰는데
다비드 윤이 받고 카카? 아이고.
저기 미스율을 본인이 줄이면 더 좋을 것 같아.
자, 웨인 루니, 후파파,
좋습니다. 역습.
다비드 윤이 커팅. 좋습니다. 후파파, 다비드윤. 자, 오버랩. 자, 크로스 길게 올라갔고요. 사이드 심연.
바로 역습이죠. 이거.
자, 공격 숫자가 많습니다 지금. 좋아요. 사이드. 하지만 다비드윤 빨라요.
아하. 아우.
어우, good 태클. 되나요? 벤제마. 오, 좋아!
아, 까비.
아, 역시. 다비드윤 오버래핑.
또 돌리면 돼요. 아우, 좋아요. 이거 크로스. 어? 시내로 먹여가지고.
자, 이찬우 크로스 올라갔고 다비드윤이 잡습니다.
자, 한번 치고 들어가고요. 다비드윤. 자, 쭉 더 칩니다.
빨라요.
네. 자, 심연이 들어오고요. 됐다. 왜?
뭐 저 흥분할 필요도 없어. 뭐 심판 뭐 국제 심판도 아닌데 우리가 아마추어에서 뛰는데 무슨 뭐 저기 심판을 저기 세계적인 심판이 와서 볼 수 없잖아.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좋아요. 옆에서 잘 풀어나왔고. 사이드 태벤. 잘 들어섰어요.
와! 와, 나이스.
오.
개 두드려 패도 지지 않으면 되는 거야, 축구는. 이게 뭐 우리가 잘했다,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이기긴 뭘 이겨, 비겼는데, 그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축구는. 올라가나요? 아, 좋아요.
자, 그러다.
와, 되든 안 되든. 아, 그러니까 여기 선수들 우리가 다 아마추어지만 제가 지적하는 것들은 대부분 아유 이것도 봐봐.
또 시켜. <laughs>
이거 다비드 안에서 뚫렸어. 그냥 헤딩하면 됐는데, 그죠? 스카우터들이 뭘 보냐면 저런 것들을 본다고. 어디서 이 친구가 공을 잘 차네? 근데 동료를 잘 이용하네. 그냥 심플하게. 쉬운 패스, 쉬운.
대부분 아유 이것도 봐봐. 이거 다비드 안에서 뚫렸어. 그냥 헤딩하면 됐는데.
응? 자기가 잘못한 거 알아. 아 하면서 미안하다고 했어. 더 섬세하게 해야지.
자, 반개의 심장. 자, 옥춘봉에게 바로 맡겼고, 자, 다비드윤이 커버요. 좋습니다.
야하, 사인미스.
아이고. 네. 자.
또 역습이죠, 그죠?
자, 혁컴.
아, 좋아요.
오. 오. 자, 4대2.
이것도 보세요. 반하는데 뛰었다가 안 뛰면 주면 안 되지.
오.
체력이 좋아.
오. 오!
어우, 개인 능력으로, 그죠?
오, 넣을 뻔했어. <laughs>
오.